안녕하십니까. 관리번호 삼 번입니다. 수업 실연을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정우는 무슨 일이에요? 아, 선생님에게 보여줄 그림이 있다고요? 이상으로 수업 실연을 마치겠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 자, 선생님 수업에 대해서 몇 가지 질문을 좀 할 테니까 네, 이거에 대해서 네, 십 분 이내에 답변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
네, 첫 번째 문제는 어, 듣고 대답을 하십시오. 첫 번째 문제는 이 수업에서 개별 유아의 경험을 존중하기 위해서 노력한 점은 무엇이었으며 각자 유아들에게 어떠한 적합한 배움과 성장이 일어났는지 설명해 주십시오.
답변 드리겠습니다. 제 수업에서 개별 유아를 존중한 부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제 수업에서 유아들이 다양한 교통사고에 관한 경험이 있는 유아들이 있었습니다. 먼저 교통사고를 보았던 유아에게 저는 그